그날 김선재 오창석 붙는 백설희에게 청혼을 준비하던 민두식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 민두식은 격앙된 목소리로 아무리 윗사람 명령이라도 어떻게 납치를 저지를 수 있나. 좋은 일 앞두고 참고 넘어가던 거다. 더는 건드리지 말아라고 따졌다. 하지만 김선재는 비웃으며 차라리 저를 내치시조라고 받아쳤다. 한편 가게 입구에는 그의 지시를 받은 사람들이 서서 백설희의 출입을 막고 있었다. 민두식은 흔들림 없는 태도로 나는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하다. 루시아는 내가 신뢰하고 택한 여자다라고 단호히 말했으나 김선재는 백설희가 돈 때문에 다가왔다는 녹취를 들려주었다. 그는 그래서 내가 직접 납치까지 해서라도 끝내려 한 거다라며 결국 회장님이 민강을 고를지 그 여자를 선택할지 결정만 남았다라고 으스댔다. 뒤늦게 달려온 백설희는 이미 자리를 떠난 민두식을 붙잡지 못했다. 충격을 받은 민두식은 연락조차 받지 않고 집에 틀어박혔다. 이후 김선재는 항의하는 백설희에게 이제 다 된 줄 알았냐? 유감스럽지만 넌 잘 되는 꼴 못 본다라며 다시 녹음을 들려주었다. 그러고는 이걸 듣고도 회장님이 내게 청혼할 것 같아? 내가 왜 너를 버렸는지 이제 알겠지? 라며 비아냥거렸다. 이 이야기를 들은 문태경 서하준 부는 편집본이 있다면 원본도 있을 거다라며 지적했고 백설희는 결국 김선재의 노트북을 손에 넣게 된다. 그녀는 진짜 녹음을 확인하면 오해는 풀릴 거라 생각했지만 무엇보다 민두식에게 자신이 회사 지분엔 전혀 미련이 없음을 믿게 만들어야 한다고 다짐했다. 한편 민경 채윤 아정 붙는 김선재에게 경제인의 밤엔 함께하지 말라고 못을 박으며 그 자리에 동행자로 오히려 문태경을 지목했다. 김선재는 모욕감을 느끼며 아무리 화가 났다지만 저를 이렇게까지 무시합니까? 라며 격분했다. 백설희는 결국 민두식을 찾아가 반지를 돌려주며 왜 피하십니까? 김 변호사가 어떤 사람인지 뻔히 아시잖아요. 그런데도 절 의심하신 겁니까? 라고 따졌다. 이어 제가 장난감입니까? 아니라면 사실부터 확인하셔야조라며 분노를 드러냈다. 그녀는 그 녹음은 악의적으로 조작된 것이라며 원본 파일을 들려주고 회사 지분을 포기한다는 각서까지 내밀었다. 그녀는 재산도 회사도 필요 없음을 강조하며 저는 그저 회장님 곁에 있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러니 저를 밀어내지 마세요. 회장님은 제 남은 인생이 행복입니다. 라며 진심을 고백하고 직접 청혼했다. 그러자 민두식 역시 마음을 감추지 못하며 먼저 말하지 마. 나도 묻겠다. 너 나랑 결혼해 줄 거지? 라며 응답했다.